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오십 년 동안 노인 건강을 연구해온 박대한 의학 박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기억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 무엇을 드셨는지 기억나시나요? 혹시 안경을 어디에 두었는지 자주 잊으세요? 가끔 자녀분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으셨던 적 있으신가요? 이런 경험은 모두가 한 번쯤은 있으실 겁니다. 저도 종종 집 열쇠를 어디에 뒀는지 헤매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너무 자주 일어난다면 혹시 치매의 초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겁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떤 기억력 문제에 주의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만난 칠십오 세 영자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영자 할머니는 요리를 정말 잘하시는 분이었어요. 육십 년 넘게 된장찌개를 끓여오셨죠. 그런데 최근 된장찌개를 끓이다가 소금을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자꾸 잊어버리셨대요. 선생님, 제가 머리가 이상해진 것 같아요. 육십 년 동안 매일 해온 된장찌개인데 요즘은 소금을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심지어 어제는 된장을 두 번 넣었다고 남편이 말하더라고요. 이렇게 오랫동안 해왔던 익숙한 일들을 갑자기 잊어버리는 건 주의해야 할 신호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여러분, 이런 변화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게 아닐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자주 잊는다면 치매 초기일 수 있는 다섯 가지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최근에 있었던 일을 자주 잊습니다. 어제 드신 점심 메뉴, 지난주에 만난 사람, 방금 읽은 신문기사의 내용 같은 최근 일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집니다. 둘째, 약속 시간과 장소를 반복적으로 잊어버립니다. 지난달에 만난 황 할머니는 병원 약속을 세 번이나 놓치셨어요. 달력에 적어두셨는데도 아예 보지 않으셨대요. 셋째, 같은 질문을 계속 반복합니다. 방금 대답해드린 질문을 오 분 뒤에 다시 물어보시는 일이 자주 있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넷째, 익숙한 길에서 길을 잃습니다. 이십 년 다닌 동네 목욕탕 가는 길을 갑자기 헷갈려 하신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다섯째, 물건을 엉뚱한 곳에 둡니다. 안경을 냉장고에 넣거나 지갑을 화장실에 두는 식으로 전혀 관련 없는 장소에 물건을 보관하는 일이 빈번해집니다. 이런 증상들 한두 번 경험하는 건 정상입니다. 하지만 반복적으로 일어난다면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걱정 마세요. 조기에 발견하면 진행을 늦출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우리 뇌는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마치 오래된 컴퓨터처럼 처리 속도가 조금 느려지는 거죠. 뇌세포가 줄어들고 뇌 속 혈관도 노화되며 신경전달 물질이 감소합니다. 하지만 모든 기억력 저하가 치매는 아닙니다. 정상적인 노화와 치매는 분명히 다릅니다. 정상적인 노화에서는 이름이 금방 생각나지 않아도 잠시 후 기억해내지만 치매는 아예 그 정보 자체를 잊어버립니다. 예를 들어 정상적인 노화라면 아, 그 배우 이름이 뭐더라? 김, 김, 아, 김혜수, 이렇게 시간이 좀 걸려도 결국 기억해냅니다.
하지만 치매는 그 사람을 본 적도 없다고 할 수 있죠. 또한 스트레스, 우울증, 불면증, 비타민 부족, 갑상선 질환 같은 다양한 원인으로도 기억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의 상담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좋은 소식은 우리가 생활 습관으로 뇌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오랜 경험을 통해 효과를 확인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식이요법, 뇌에 좋은 음식. 우리 뇌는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집니다. 생선, 특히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 삼 지방산은 뇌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정도 고등어, 삼치, 꽁치 같은 생선을 드시면 좋아요. 견과류도 뇌 영양제입니다. 호두는 모양이 뇌와 비슷하죠? 자연이 주는 힌트일지도 모릅니다. 매일 한 줌의 견과류를 드세요. 블루베리, 딸기 같은 베리류 과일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계절과일로 드시면 더 좋습니다. 녹차도 추천합니다. 녹차에 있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김 할아버지는 매일 녹차를 마시기 시작한 후 머릿속이 맑아지는 느낌이라고 하셨어요. 뇌를 자극하는 활동들. 뇌도 근육처럼 사용해야 강해집니다. Use it or lose it, 즉 사용하지 않으면 잃게 된다는 말이 있죠. 새로운 취미를 배우는 것만큼 뇌를 자극하는 일은 없습니다. 육십칠 세에 하모니카를 배우기 시작한 이 할머니는 삼 년 후 동네 공연까지 하시게 되었어요. 그리고 말씀하시길 머리가 더 맑아진 것 같다 고 하셨습니다. 퍼즐이나 스도쿠, 바둑, 장기 같은 두뇌 게임도 좋습니다. 손주들과 함께하면 더 즐겁겠죠? 책 읽기도 뇌 건강에 최고입니다. 특히 소설책은 상상력을 자극해 뇌의 여러 부분을 활성화시킵니다. 규칙적인 운동의 중요성. 운동은 뇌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류를 증가시킵니다. 하루 삼십 분만 걸어도 인지 기능이 좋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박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동네 한 바퀴를 걸으시는데 그때 새소리도 듣고 이웃들과 인사도 나누며 기분 전환을 하신대요. 처음엔 무릎이 아파서 오 분만 걸으셨는데 지금은 삼십 분도 거뜬하시다고 합니다. 춤추기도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음악에 맞춰 몸을 움직이면서 뇌도 자극되고 기분도 좋아집니다. 경로당에서 하는 율동체조에 참여해보세요. 충분한 수면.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뇌는 그날 입력된 정보를 정리하고 기억으로 저장합니다. 마치 컴퓨터가 백업을 하는 것과 같죠. 하루 육에서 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이 필요합니다. 잠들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는 것은 피하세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따뜻한 물로 발을 씻고 잠자리에 드는 것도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최 할머니는 매일 잠들기 전 발 마사지를 하시는데 그 후로 잠이 깊어졌다고 하세요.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 혼자 지내는 것보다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이 뇌에 더 좋습니다. 대화는 뇌를 자극하는 최고의 활동이에요. 주변 경로당이나 복지관의 프로그램에 참여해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성화됩니다. 손주들과 정기적으로 만나는 시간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정 할아버지는 일주일에 한 번 손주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그때만큼은 기억력이 가장 좋아진다고 하셨어요. 실제 효과를 본 사례들. 제가 만났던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생활습관 변화로 놀라운 효과를 보셨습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우리 뇌는 백 세가 넘어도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집에서 할 수 있는 기억력 훈련법. 매일 조금씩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훈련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장보기 목록을 외워보세요. 메모지에 다섯 가지 살 것을 적은 다음 그 목록을 외워서 장을 보세요. 점점 항목 수를 늘려가는 거죠. 둘째, 일상에 작은 변화를 주세요. 양치질할 때 반대 손을 사용해보세요. 평소와 다른 길로 산책해보세요. 새로운 자극이 뇌를 활성화시킵니다. 셋째, 식사 후 오늘 먹은 음식 이름을 모두 떠올려보세요. 아침에는 어제 하루 일과를 순서대로 기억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책을 읽은 후의 내용을 요약해보세요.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하다 보면 기억력이 향상됩니다. 다섯째, 명상을 해보세요. 오 분만 조용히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뇌가 정리되고 기억력이 좋아집니다. 기억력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 우리 뇌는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 만들어진다고 했죠. 기억력에 특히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기억력에 좋은 음식. 등푸른 생선, 고등어, 꽁치, 정어리 같은 생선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해요. 이것이 뇌세포 사이의 연결을 강화시켜줍니다. 견과류, 호두, 아몬드는 비타민 E가 풍부해 뇌 노화를 방지합니다. 하루 한 줌이면 충분해요. 달걀, 콜린이라는 성분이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노른자에 특히 많아요. 녹색 채소, 시금치, 브로콜리 같은 녹색 채소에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이 풍부합니다. 강황, 터메릭 카레의 노란 색소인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요리에 한 스푼 넣어보세요. 베리류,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뇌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정제된 설탕, 과자, 케이크, 탄산음료의 많은 설탕은 뇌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트랜스지방, 과자, 튀긴 음식, 마가린의 많은 트랜스지방은 뇌 건강에 해롭습니다. 과도한 알코올, 술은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력 저하를 가져옵니다. 하루 한 잔 이상은 피하세요. 엠에스지와 인공첨가물, 가공식품에 많이 들어있는 이런 성분들은 장기적으로 뇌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혹시 본인이나 가족의 기억력 저하가 걱정되신다면 전문의 상담을 받아보세요. 보건소나 치매지원센터에서 무료로 치매 선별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는 간단한 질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오늘이 며칠인지, 세 가지 단어를 기억하는지, 간단한 그림을 그리는 것 등이죠. 부담 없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약물치료와 인지훈련으로 증상 진행을 늦출 수 있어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검사를 받으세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과 함께 간단한 기억력 향상 운동을 해볼게요. 편안히 앉아서 따라해보세요. 먼저 양손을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오른손은 엄지를 세우고 왼손은 주먹을 쥐세요. 이제 빠르게 양손의 모양을 바꿔볼게요. 왼손은 엄지를 세우고 오른손은 주먹을 쥐는 거예요. 십 번 정도 번갈아가며 해보세요. 어떠세요? 조금 헷갈리죠? 이렇게 양손을 다르게 움직이면 좌뇌와 우뇌를 모두 자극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두뇌 지압입니다. 양손 엄지로 양쪽 눈썹 중앙을 부드럽게 이십 초간 눌러주세요. 그 다음 귀 윗부분도 부드럽게 이십 초간 누르세요. 이 부위들은 기억력과 관련된 혈자리랍니다. 마지막으로 심호흡을 삼 번 깊게 해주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아주 좋습니다. 이런 간단한 운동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해주시면 뇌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기억력 저하의 신호와 뇌 건강을 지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기억해주세요. 나이 들어 기억력이 약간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적극적으로 관리하면 건강한 두뇌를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뇌도 근육처럼 사용할수록 강해집니다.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퍼즐을 풀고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사람들과 대화하세요. 그리고 뇌에 좋은 음식을 드세요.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필요하다면 의사 선생님께 상담을 받으세요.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여러분처럼 나이가 들면서 때때로 이름이 생각나지 않거나 안경을 어디에 뒀는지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제 뇌 건강을 지키고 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매일 십 분 걷기, 하루 한 페이지 책 읽기, 새로운 요리 배우기, 무엇이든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는 노년기 관절 건강에 대해 알아볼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에서 가장 도움이 된 내용이 무엇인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주변 어르신들에게도 이 정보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가요.